어디 가요?
아, 별장이요.
별장에 뭐 하러요? 뭐 농사 지으러 가요?
농사 지으러. 어.
캠핑하러 가는 거 아니에요? 자, 갑니다. 앞에 잘 보고요. 창고에서 낚싯대 두 개만 빼갈게요.
아빠 빨리 언제 돼?
가자.
응, 낚싯대요.
자, 지금은 오후 5시 38분이고요. 지금 7시 10분에 도착하는 일정입니다. 근데 해가 몇 시에 지죠?
한 7시, 7시 10분? 30분? 그 정도.
맞아요. 30분에서 8시 사이에 해가 지거든요. 근데 그 전에 우리는 뭘 해야 되죠?
텐트 쳐야 돼요.
맞아요. 텐트를 쳐야 됩니다. 그래서 지금 빨리 가야 됩니다. 자, 그럼 안전하고 빠르게 한번 가볼게요.
네.
고고! 차가 너무 많이 막히고 있습니다. 그쵸? 아빠는 오늘 핸드폰을 안 가져와서 오늘 내일 핸드폰 없이 지내볼 예정이에요. 성치도 아이패드도 안 가져왔고 성치 핸드폰만 딱 있네요. 우리에게는 연락 수단이. 정말 우리끼리 자연에서 즐겁게 보낼 수 있을 것 같습니다.
응.
화이팅이죠?
응.
화이팅!
화이팅!
차가 이제 좀 덜 막히나?
덜 막혀. 우리 시골. 와우. 완전 오랜만에 본다. 천국의 계단. 올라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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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올라가. 우리 집, 우리의 시골집. 비밀번호 공개 안 해야 되니까 잠깐 내려놓을게요. 자, 이제 오, 우리 시골집. 와우. 맞아, 맞아. 짐 좀 듣고 눈을 싫어. 와, 짐. 우와, 내 핸드폰. 우리 시골집. 할머니, 할아버지 방. 아, 맞다. 나왔다. 우리 농장. 이 집은 좀 이따 공개할게요. 우와. 이 핸드폰.
그렇지. 성치가 소세지 구워가지고 지금 자르고 있죠. 좋습니다. 야, 성치가 이거 다 소세지 자른 거죠.
네.
왜 이렇게 잘합니까? <laughs> 지금 뭐 하고 있어요?
고기 굽고 있어요.
고기 안 떨어뜨리게 조심하시고요. 캠핑 왔어요?
네.
네. 날씨가 좀 쌀쌀하죠, 저녁 되니까.
응.
응.
아빠가 구워줘. 이거 너무 힘들다.
맞아.
아빠는 이제 밥 한 술. 아, 이제 좀 먹읍시다. 나도. 아! 일어났어요?
네.
어때요?
좋아요.
텐트에서 새소리에 깨니까 더웠어? 따뜻해? 더워? 좀 더웠어? 입을래? 옷도리?
아니.
시원해 지금은?
응.
쭉쭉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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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쭉쭉이. 이걸 딱 입고 있으면은 무적이 되는 거야, 무적.
응.
어때? 무적이지? 보고 있어. 엄청 많이 잤어?
응.
너 어제 몇 시에? 11시쯤에 잤나?
응.
응, 보통 8시간 잔 거야 또. 응? 신났네. <laughs> 어! 아빠도 한 개. 소고기라면 먹을래?
응. 소고기 면.
응.
쇠고기 면.
응. 물로만 싹 헹궈도 돼. 살짝. 이거 먼저 넣어놓게. 성치 앵두도 따먹을래, 앵두?
앵두?
어.
아니.
앵두 먹어보자.
나 앵두 한 번도 안 먹어봤어.
어, 저번에 먹어봤잖아. 오, 많이 열렸어. 아직 덜 익었을 수도 있지만. 지금 아니면 근데 못 먹어서 다 버릴 거잖아, 이거. 됐어. 불 꺼주세요. 자, 아침에 따먹는 앵두. 아빠가 먼저 먹어볼까?
응. 앵두 무슨 맛이었더라?
좀 쉬다 아직은.
우와!
왜? 아직 살짝 덜 익었어.
아, 안 먹어버리는데.
세탁기 옆에 바닥 보면 큰 것도 있고 조그만 거 있어. 아니면 조그만 거 500ml 두 개 가지고 와도 돼.
아!
왜? 뭐야? 아, 이거 괜찮아. 아빠 먹어야지.
으악!
무슨 소리지? 나비 효과. No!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아, 차가워!
어허!
야! 아! 야, 차가워, 차가워! 지금 무슨 소리가 나요?
사이렌 소리요.
자, 그럼 뭘 해야 되죠?
묵념.
묵념하세요.
아빠는?
아빠도 같이 할게. 고개 살짝 숙이고. 자, 뭘 위해서 기도하면 되죠? 우리나라를 지키다가 돌아가신 분들을 위해서 기도하면 돼요. 거기 할아버지도 계셔. 우리 외증조 할아버지. 응. 아, 파인애플. 파인애플 자랄까요? 안 자랄까요? 이렇게 돼버렸네. 와, 예쁘다. 어디 가고 있어요?
낚시하여.
어?
낚시하러.
낚시하러요? 어. 잘하네. 도와줘?
응.
한 개만. 자, 일로 와. 오, 좋은데, 성치? 아, 여긴 물이 없다. <laughs> 해, 걷어.
아이고, 내 옷. 내 옷.
괜찮아. 여기 깨끗한 물 나오지? 발도 닦고. 이리 오세요. 아빠 수건 줄게. 들어간다 또. 미끼 통도 안 가져와서 그냥 이렇게 만들어서 할 거예요. 글루텐.
맛있는 냄새 난다.
응.
으아!
바닐라. 그치?
맛있겠다.
물고기가 있어야 맛있게 먹는 거야. 자, 갑니다.
응. 던져!
저게 쏙 들어갈 거야.
어.
어? 그러면은 위로 이렇게 살살 통 올리면 돼.
어, 응.
성치는 어디 갔을까요? 왜 물 먹었어? 안 미끄러지게 조심. 미끄러워 거기. 거기 앉아. 그렇지. 야, 야, 시원합니까?
잘 내려가 이거.
피서를 즐기고 계십니까?
네.
더러운 거 만지지 마시고요. 뭐하고 계세요, 아저씨?
씻고 있어요, 샤워.
샤워하고 있어요?
응.
네.
롯데리아서 아이스크림.
롯데리아 쿠폰 있어?
너 쿠폰 있어. 롯데리아 간대 아빠가.
우와, 신나겠네.
어. 움직여?
가만히 보고 있어봐.
아빠 거 움직이는데?
그니까. 아, 입질 있었는데. 160번이죠, 이거? 네. 네, 고맙습니다. 네, 고맙습니다.
무료.
아이스크림 먼저 먹어.
무료야.
응?
이거 무료야.
어. 응. 성치가 내 운동으로 포인트 모아서 먹는 아이스크림, 그렇죠?
맛있다 이거.
어, 그래? 자, 이거 감자튀김.
음.
야. 자, 점심을 먹어볼까요? 지금 시간은 12시 50분. 오, 안 돼. 바람이 조금씩 불기 시작합니다. 햄버거를 얼른 먹고 낚시를 좀 더 해보고 한 물고기를 한 두세 마리 잡고 가야지. 그렇지.
응. 물고기라도 잡아야지. 케첩은?
나.
케첩 뿌려야지. 이렇게? 이. 응.
우와. <laughs> 결국에 물고기는 한 마리도 못 잡았어요, 그쵸? 입질만 보고.
응.
이제 집에 가려고 하는데 마지막 낚시를 하고 있죠. 어때요?
안 될 것 같아, 뭔가 근데.
지렁이를 처음부터 썼어야 되는데, 그치? 그냥. 다음에 지렁이 씁시다. 사가지고. 아빠가 괜히 있는 떡밥으로 하려고 그러다가. 자, 정리를 끝냈고요. 오케이. 안돼. 오케이. 됐다. 다 됐어. 안돼.
야, 성채야, 너 아무것도 안 도와주고 있어, 아빠? 아빠 아무것도 안 도와주고 있어? 트렁크 문 열어, 트렁크, 트렁크. 됐어. 자,
내가 이거 들게.
그냥 막 던지면 어떡해. 안녕 인사하고. 안녕.
다시 돌아왔다.